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안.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안. 잼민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안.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안. 예! 이제 다시는 너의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대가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대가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대가 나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안. 자, 땀이 오늘 젖살 빠지겠다. 젖살 빠지겠다. 아시고 다시는 울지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대가 나 아직 떠날 수 없어. 아니지 마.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아니지 마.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. 그러지 마. 대가리 더 흔들어. 야! 차려. 형님. 대가리 아프지 너? 근데 오늘 젖살 빠지겠다 얘. 엄청 두드려갖고 그치? 그 탄력이 올라가겠다. 응. 가까 오빠? 응 그래. 내가 보니까 이 오빠가 이 네 명 중에 제일로 그냥 돈도 많고 내가 보니까 자지도 제일 크게 생겼어. <laughs> 어머 오빠. 많아. 갈라먹으라고? 갈라먹으려면 하나가 부족해 오빠. 그래. 아우 고마워. 미안해 오빠. 이 새끼가 돈이 더 많게 생겼다 야. <laughs> 목걸이에 막 금땡이도 막 걸고 막. 내가 보니까 세상에. 아, 너 이거 아니 네가 능력껏 받아가져. <laughs> 네가 능력껏 여기 오빠 여기 오빠 난데 여기서 안 나오겠냐 친구인데. 친구를 보면 친구를 아는 거예요. 그럼 그래. 응? 갈라먹으라고? 난 갈라먹지 않아. 오빠 넌 여자도 갈라먹냐? <laughs> 아니 얼마나 쪽팔려가냐 얘가 따처라는데 그래도 얼른 하나씩 줘라. 아유 쪽팔린 게 여기 가봐. 가서 서 있어. 가까이 있어. 가까이. 거기 가서 가시네요. 거기 가서 그래. 그래도 오빠 네가 제일 낫다. 야. 아유, 이쪽에서 준다. 그래 빌려준다. 야. 뭘 빌려주니 새끼야. 그냥 주라 그러지. 넌 여자도 빌려주게 생겼다. 싫어. 미안해. <laughs> 여기 있잖아 여기. 여기. 라고 여기. 응? 그랬노. 엄마 세상에. 여기는 회장님이셔. 여기 비서들이 다 하는 거야. 그냥 다음에 몸으로 준대. <laughs> 다음에 몸으로 준대. 아이고 이 젊은 친구가 세상에. 아이고 뭔 돈이 있다고. 아 세상에. 그러니까 뭐 친구가 주면 친구가 주는 거야. 그래. 고기 다 사 먹고 없나? 여 싸먹을 거를 좀 놔야 돼야지. 엄마 그래도 이쪽은 뭐 카드 긁어줘. 야 너 생일 끝났니?
아직 생리 중이야? 아유, 생리 중이라 못 긁겠다 야. 치질도 생기고. <laughs> 그래. 혹시 있잖아, 따니야, 저기 오빠가 좀 하나 줄 것 같아. 왠지 가봐 한번. 응. 까만 티셔츠 앞에 그 영어 써졌잖아. 응. 뭐 옷에 영어 써진 오빠들이 돈이 많아. 응. 양복 입은 새끼들 좆도 없어. <laughs> 그럼 그봐, 잠바 입은 오빠들이 돈이 많아. 응. 아까 이거 양복 입은 오빠들 도망간가 봐라 야. 집구석에 있잖아. 고기만 사갖고 가는 거야. 안 쫓겨난다고. 응. <laughs> 응? 아니요, 나올 거요. 걱정하지 말고 있어. 어머나 세상에, 자기 간 줄 알았어. 고마워. 따니야, 멀리 가지 말고 뒤에 봐봐. 뒤통수도 봐봐. 그래요? <laughs> 감사해요. 난 세상에 저런 오빠만 살았으면 쓰겠네. <laughs> 야, 가만 있어봐. 계속할까? 야, 이거 수익 괜찮다 야. 그러면 허라는 거 할게. 뭐 할까요? 허라는 거 하니까 돈 나온다 야. 뭐가 죽겠어 오빠? 가지마. 또 1분만 있다가 그럼 생각하고 있어 오빠. 내 가지마 부르고 있을게. 차려. 3-3에 있다. 차려. 근데 금방 돈 준 오빠는 어디로 도망가니? 돈만 주고 휙 도망갔다 야. 어딘가에 있어. 목소리만 듣고 있는 거야.
생각났다.
응.
함중아의 안개 속 두 그림자.
응. 안개 속 두 그림자.
존나게 빠르게.
존나게 빠르게. 오빠 넌 집에서 엄청 빨리 하냐? 분위기 좀 잡고 해야지 새끼야. 너는 너 얘기도 해가면서. <laughs> 존나게 빨리 하면 입질하고 뭐 느낌은 오냐? 안개 속에 두 그림자. 안개 속에 두 그림자. 그러면 가지마보다 안개 속에 두 그림자를 먼저 줘. 내가 아는지 모르지만 그 노래가 조금 있잖아. 가지마보다 옛날 노래니까 먼저 해야 될 것 같아. 혹시 그 노래 아시는 분 계세요?
존나게 빠르게.
다 모르죠? 몰라야 돼. 왜냐면 틀려도 몰라야 되니까. <laughs> 차려. 안개 속에 두 그림자는 저 오빠가 분명히 바람 피다가 걸린 거예요. 바람 피다가 밤에 애인 만나러 갔는데 뒤에서 마나님이 쫓아왔어. 그림자 두 개 앞뒤를 보고 도망간 새끼 저 새끼네 보니까. 차려. 정답이래. 경례. 존나게 빠르게. 어이, 올리고. 자욱한 안개 속에 희미한 가로등 아래 쓸쓸한 눈물님과 아무 말 없이 마지막 자리에서 따스하던 그 손길이 나를 시원한 나를 위해 보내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. 고마워 희야. 사랑해. 정한 안개 속에 희미한 파도의 아래 쓸쓸한 등불인 자 아무 말 없이 돌아서야 하는가. 좋다. 다정했던 그 추억에 미련을 두지 말자. 너를 위해 보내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. 바로 가지마 주세요. 차렷 경의. 가지마. 서 좋다. 가지마 가지마. 누가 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달빛 대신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할 수 없다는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.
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너네들도 쳐와서 너네들도 드럼을 치게 하지 말고. 가지마 가지마 떠나줄 너도 못 잡는 성취 미련과 사랑수만 제발 남지 않는 날이 되리야. 눈물방울 눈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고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눈물방울 눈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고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차려 경례. 시원시원하다. 진짜 개 같은 년 잘하네. 그치? <laughs> 참말로 시원시원하지요? 얼마나 좋아? 자, 여름반에 음악회 온 것 같다. 야, 저기서 쇠고기 먹고 여기서 노래 듣고 얼마나 행복해. 내 소원이 있다면 나도 서방새끼 팔짱 끼고 댕기면서 그지 구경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네. <laughs> 내 소원이야 그게. 너희들은 얼마나 좋겠냐? 어? 내하고 다니자고? 나도 입맛이 까다로워 시켜. 우리 엄마가 밖에 나가서 상한 음식 먹지 말라 그래서 시켜. <laughs> 아무거나 먹다 괜히 큰일 나 지금 요즘에. 오빠 너희들도 마찬가지요. 아무데나 방망이 잘못 돌리면 탄자병 걸려 시키더라. <laughs> 하나 더 할까? 뭔 노래 할까요? 막 시키는 거 하니까 재밌다. 뭔 노래가 좋아? 어? 안동역에서? 알았어, 내 안동역에서 해줄게. 안동역에서 뭐 하라면 다 해. 나는 못하는 게 없네. 옛날 노래 지금 노래 다 해. 자, 그러면 안동역을 내가 부산역으로 바꿔서 할게. 부산역으로 바꿔갖고 할 때 여러분들은 뭐 해야 돼요? 박수. 그렇지. 박수 치면서 뭐 해야 돼?
엿 먹어요.
엿 먹어야지. 그럼 돈 벌면 뭐 하겠노?
쇠고기 사 먹으면 되지. 쇠고기 사 먹으면 뭐 하겠노? 엿도 먹어야지. 응, 그래서 우리 내가 열심히 노래 부를 때 안 팔아주신 분들 하나씩 이렇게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맞지요? 3,000원짜리 그깟 저기서 고기 먹으면 이빨이 막 끼잖아. 냄새나고 주둥아리 박치기 할 때 골치 아파. 마늘도 먹고 막 그래서 이놈 먹으면 아주 좋아. 그러니까 저녁에 개운하니 주둥아리 박치기 하려면 이놈 먹어야 쓰네. 아셨죠? 차렷 경례. 띠리띠리리리리리. 바람에 날려버린 공무한 백색연나 첫눈이 내리는 날 부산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좋다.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까지 덮는데 좋다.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아직 안 온 사람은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좋다. 시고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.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. 첫눈이 내리는 날 부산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쉬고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철마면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철마면에서. 시원시원하다 참말로. 참 팔자가. 그래서 어떤 분이 저녁에 끝나고 한번 만나자네요. 한번 하자고. <laughs> 아 세상에, 난 처음이네. 그 지생을 18년 만에 끝나고 만나자고 편지 받아본 건 생전 처음이에요. 응. 그래도 해야지 뭐. 그치? 응. 그러면 봐봐요. 저 뒤에 왔다 갔다 하는 새끼들도 많고 지금 그지같이 쳐다보는 사람들이 많아갖고 뭘 허구 잡은 생각이 없네. 응. 진짜로. 근데 오늘 땅이 너는 가슴살을 확실하게 빼. 그리고 탄력 있게 해. <laughs> 갈라고? 언니들은 안 데리고 간가? 빨리 오래? 그렇지. 얼른 가서 가방 들어줘. 응. 가방 들어줄 나이에요. 안 쫓겨날라면. 응. 50대는 가방 들어줘야 되고 60대부터는 쳐 맞아야 돼. 응. <laughs> 근데 아니 오빠들이 얘기하니까 이제 내가 어떻게 알아. 60대가 맞는데 왜 맞았어 오빠 그랬더니 아니 마나님 어디 가는데 여보 어디 가 그랬다고 줘 때리들이야. 응. 그래서 70대는 또 와갖고 나도 맞았어 그래. 오빠 너 왜 맞았어 물어봤냐 그랬더니 안 물어봤대. 댕겨오세요. 근데 밥 좀 주고 가면 안 돼요 그랬다 저 맞았대야. <laughs> 근데 옆에 80대 할아버지가 그래 어르신이 그래 아이 그렇게 왜 물어봐. 아이고 댕겨오든지 말든지 물어보지만 밥은 알아서 챙겨 먹지. 난 그렇게 했는데도 맞았어. 그럼 왜 아버지는 왜 맞았어 그랬더니 아니 자다가 눈구녕 떴다고 저 패들이야. <laughs> 아우 세상에. <laughs> 남자들이 불쌍해. 근데 저번에 월미도 가서 공연하는데 막 이러고 아버지가 오셔. 그래서 아버지 아침 일찍 왜 와? 집에서 계시다 오지 이랬더니 아 마누라가 때릴까 봐 능 나왔대. 왜? 그랬더니 아버지도 맞아? 뭐 물어봤어 어디 가냐고? 그랬더니 안 물어봤대야. 그럼 밥 달라겠어? 아니요. 그럼 자다 눈구녕 뜨고 있었구만. 아니요. 그래서 그럼 왜 맞아? 그랬더니 다른 새끼들은 저 산에서 얌전히 누워 자는데 집구석에서 숨 쉬고 있다고. <laughs> <laughs> 그래서 조마졌대야. 남자들이 불쌍하단 게. <laughs> 그리고 그러면 따니야, 내가 아무리 해도 사람도 안 모이고 하니까 네가 드럼 연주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? 북장구 쳐봐도 다른 그 지새끼랑 똑같고, 이 그놈도 그놈 같고 그러니까 네가 전국의 품바들이 아무도 못하는 거 그거 있잖아. 그거 뭐지? 너의 생일에 그걸로 한번 해보면 안 될까? 오랜만에. 알았지? 어.